Limit에 시그마가 붙어있기 때문에 얘도 integral로 치환하는 문제고요. 지금 이 k랑 뒤에 있는 n 제곱분의 파이 이것을 합쳐줄 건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파이만 앞에 빼버립시다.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 제곱분의 k를 n분의 k 곱하기 n분의 1, 그 다음에 sin n분의 k 파이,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저는 n분의 k 파이를 x라고 치환을 하면 dx 같은 경우는 델타 x 같은 경우는 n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그럼 이 파이까지 가져와서 여기다 붙여버립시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integral에 0을 대입하면은 k에다가 0을 대입하면 0이고요. n을 대입하면 파이가 됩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dx가 될 것이고요. sin x에다가 이제 얘만 처리하면 되는데 내가 여기에 파이 붙여버리고 파이분의 1, 파이분의 1 붙여버리면 여기는 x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부분적분법 중 하나가 처리가 되는데 파이분의 1에 앞에 거 뒤에 거를 비교했을 때 얘가 미분되는 게 훨씬 좋겠죠. 얘는 적분을 하고, 자, 그래서 크게 괄호치고 얘 미분 그대로 놔두고 적분하면 코사인 x의 마이너스 0부터 파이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앞에 거 미분하면 1, 적분하면 코사인 x의 플러스 dx 0부터 파이까지. 근데 얘가 코사인이 적분을 해버리면 사인 x죠. 여기 0분의 파이 이렇게. 그러면 파이분의 1에다가 하나씩 대입해 봅시다. 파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파이의 코사인 파이인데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 0을 대입하면은 앞에 있는 x 때문에 사라져요. 그 다음에 사인 파이는 0, 사인 0도 0. 그러니까 답은